편하게 얘기하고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되고 소리 지르고 싶으면 소리 질러도 되고 화내고 싶으면 화내도 돼. 여기 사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방송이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면 다 제가 다 빼.
어머.
이제 4학년 올라갔어.
아빠.
아빠
맞아, 맞아.
아빠다, 아빠.
맞아,
저때가 완전 걸음마 했을 때 아빠 휠체어 밀어.
애기들 왜 보행기 있잖아요.
맞아요. 딱 그
보행기가 휠체어로 시작했어요.
맞아. 손이 너무 예뻐.
휠체어가 날개로 되면은
날아가지, 그치?
휠체어.
이게 아빠의 휠체어를 끌어주는 아들. 아, 어머, 와. 이야. 우리 두 분이 보실 때는 우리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근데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 아내도 오빠 진짜로 내가 부탁 하나 있는데 우리 애 낳을 때 미워하지 말라고. 저는 그때까지도 아, 애가 또 낳고 막 식당 가서 떠들고 막 울고 막 그러면 어떻게 할까 했는데 막상 낳고 나니까 딱 볼 때부터 그냥 기분이 좋아지고 지금도 내가 이렇게 태어나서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적이 있나 할 정도로 아이 볼 때마다 행복하죠.
그 정도로? 미치겠죠.
아니 근데 사실 듣기에는 정말 귀하게 얻은 아들이라면서요.
7.8kg 시험관아기 8번째 만에 성공을 했고요. 그날 이제 피검사 1차 피검사 성공했다는 소식 들었을 때가 결혼기념일 10주년 되던 날이었어요.
근데 아침에 병원에서는 전화를 받고 쓱 나갔더니 밖에서 막 호들갑 떠는 거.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이제 아, 시험관 아이가 성공이 됐나 보다. 하지만 조심해라. 그리고 그 임신해가지고 한 10개월 정도 지나고 아이 나오기 전날 제 아내가 교통사고 났어요. 제 아내가 교통사고 났어요.
그러니까 음주운전 차량이 중앙선을 침범해서
중앙선 넘어가지고.
어머, 정면으로?
충돌해서 차량 두 대가 다 폐차시키고.
반파됐.
그렇죠. 저도 사실 하반신 마비가 된 그 교통사고가 불법 유턴한 차에 또 부딪힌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되나 그래가지고 저는 아, 나한테는 더 이상의 행복은 없구나. 그리고 또 라디오를 마치고 나가다가 또 앞에 또 차 또 긁어버리고 막 정신 하나도 없으니까 긴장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다행히도 그 다음날 아이가 잘 태어났죠.
우와.
어머머머머.
큰일 날 뻔하셨네. 진짜 귀하게
네, 어느 집 아이든 다 귀하지만 워낙 이제 또 시험관 아기가 또 그렇게 성공률이 100%는 되는 게 아니니까
네.
네.
그 과정도 네, 많이 어려움이 있으셨을 텐데 또 출산하는 과정에서도 그런 또
쉽지 않다고.
네.
사고가 있으셨군요.
네. 근데 괜찮아요. 아유, 다 모성애로 이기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대단하시다.
우와.
얼마나 놀라셨을까.
그러니까.
네. 그래도 아이 딱 태어났을 때 딱 이렇게 이제 안으셨잖아요.
저는요.
어떠셨어요?
아니, 저는 일단 <laughs> 전신마취해서 몰랐고요. 이제 이 마취해서 약간 비몽사몽 깰 때 제일 첫 마디가 강원래 닮았냐, 양쪽 보조개 들어가냐, 쌍꺼풀이 있냐, 뭐 손발은 당연히 물어보지만 너무 행복했어요. 인터뷰하고 올 거니까 선아, 너 이거 여기서 아빠랑 같이 숙제 좀 봐주세요.
뭐야 그게?
연대한다는 것이요? 아니요.
어?
모르겠어요.
연대한다는 것?
연대?
연대가 뭐야?
그래서 아까 전에 책도 잘 읽고 아빠랑 잘 했어?
응.
아니 뭐 책이 무슨 연대책이야, 연대. 연대하는 책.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생각을 끄집어내서 그거를 글로 쓰는 거야.
어?
그래서 애들이
아니 단어를 어떻게 연대란 단어를 써? 연대가 뭔데?
연대?
연대가 뭐야?
그런 거지. 반지의 제왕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지는 거 연대 얘기하는 거지.
아니지, 무슨 뭐 친구들과 함께라든가 이런 쉬운 단어를 써야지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써가지고.
아니.
책 보여줘 봐봐. 책 제목만 봐봐. 제목만 봐도 아주 그냥.
줘봐봐.
제목만 봐도 아주 그냥.
줘봐봐. 연대한다는 거? 이건 그러니까 모르니까 책을 읽으면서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 동병상련이 무슨 뜻이야? 동병상련이 무슨 뜻이야?
같은 어려움을 같이 처한 거를 같이 하는 거. 몰라, 난 지금 내가 이걸 안 읽어봐가지고.
안 읽어봐가지고.
하나 그래도.
엄마도 책 안 읽고 나도 책 안 읽는데 무슨 책을 읽어.
네, 세 분이 같이 있는 네, 영상을 좀 보셨는데요. 저는 그냥 두 가지가 눈에 좀 띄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선이가 참 소중한 존재네요. 선이가 있어서 엄마도 선이한테 얘기하고 아빠도 선이한테 얘기하면서 그래도 또 일상에 또 어느 정도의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선이가 쑥 빠지니까.
대화가 조금 활발하진 않을 가능성이 크네라는 건 이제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그렇고요. 두 번째는요. 긍정적인 대화를 하는 사람이 있고 또 긍정적이지 않게 대화를 하는 게 있어요. 근데 똑같은 내용이 전달되는 것 같지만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그래도
엄마도 책 안 읽고 나도 책 안 읽는데 무슨 책을 읽어.
야, 엄마 아빠는 책 많이 안 읽었는데 야, 너는 그래도 대기실에 책도 갖고 와서 보기도 하고 야, 너 엄마 아빠보다 낫다. 이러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대화를 잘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대화다운 대화 이렇게 얘기를 해본다면요. 세 가지 정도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눈빛, 표정. 좀 편안하고 잘 돼 있나. 두 번째는요. 마음속으로 내 말만 하고 있지 않나? 이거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세 번째는 나의 생각을 언어로 전달을 나는 하고 있나? 행동이 나가기도 하고. 네, 탁 문을 쾅 닫고 들어간다든가. 이 세 가지를 잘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세 가지 다 안 되는데요.
어떠세요?
<laughs> 세 가지가 다 안 있어요.
안 되는 것 같으세요?
네.
네.
여기서 아빠랑 같이 숙제 좀 봐주세요.
연대가 뭐야?
그런 거지. 반지의 제왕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지는 거 연대.
아니, 동병상련이 무슨 뜻이야?
같은 어려움을 같이 처한 거를 같이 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아, 우리 아내분께.
아, 지금 이 시간이.
아, 지금 어떤 의미에서?
처음부터.
예, 어떤 의미?
아, 어떻게 그렇게 하는 부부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이렇게 대화를 하고.
네. 그런 남편이 있나 이 세상에? 내 주변에 이렇게 눈빛을 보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아, 그랬어? 아, 그렇구나. 이런 대화가 될까? 뭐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밥을 먹으러 가도 밥 먹으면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나올 때 말 한마디도 안 할 수 있어요.
그럼 왜 만나요?
근데 그렇죠. 그게 이해가 안 되죠.
네.
우리 형이랑 같이 강릉을 가면서 딱 대화 한마디 했어요.
뭐 무슨 얘기?
2시간 반 동안. 휴게소 갈까? 아니.
아, 중요하지. 중요한
중요한 얘기 하셨네.
근데 이건 내가 내 고집을 내세우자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남자들, 아까 확률을 얘기하셨지만 대부분 남자들은 이렇게 살고 있고.
근데 어머님이.
대부분의 여자들은 이렇게 살고 있고.
아, 근데 그건 편견.
근데
아, 편견이지만.
대부분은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남자하고 여자의 차이가 있잖아요.
네. 아니에요.
만약에 아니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제 고민을 들어준다면.
아니에요. 네. 네.
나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그냥 집에 와서 편안하게 일을 마치고 집에 왔으니까 TV 보다가 잘자 잘자 하고 그냥 잤으면 좋겠다 라는 고민을 들어줄 사람은 있는지, 남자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지. 그렇지 않나요? 제 고민을 왜 안 들어주시는?
아니 근데 우리 강원래 씨, 제가 조금 안타까운 게요.
예.
제가 조금 안타까운 게요.
예.
이 자리는 누가 옳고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진심을 다해서 두 분의 이야기와 두 분의 인생과 삶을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대화가 더 편하고 그건 제 의견을 얘기한 거잖아요. 근데 제 의견 얘기했을 때는 송이가 얘기했을 때는 아 끄떡끄떡 하시고 제가 얘기하면 아유 안타깝다고 얘기하면 누구 편 드는 거예요 지금? 누구 편 드는 거예요 지금? 그렇잖아요.
아유.
그 느낌이 드는 거죠 저는.
제가 이렇게 좀 생각을 예민하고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말을 못할까? 우리 남편한테 왜 진지한 말을 못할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네. 좀 얘기 좀 나눠보죠.
두려워요. 우리 남편이 두렵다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제 어렸을 적 상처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환경 이런 거. 저희 이제 친정 아버지가 약간 성인 아이세요. 지금도 성인 아이신데 어렸을
그런 얘기 안 해도 되는데. 그런 얘기 안 해도 되는데.
그래?
성인 아이?
하지 마.
응? 아버지 보면 뭐라고 하시겠어?
아, 그래.
아니 근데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는데 이 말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기 댁에 오실 때는 need가 있어서 오거든요. Need. 필요성이 있어서. 강원래 씨는 이 자리에 안 나오고 싶은데 나오셨나? 네. 제가 정신과 의사로서 제가 33년 차.
네.
제일 힘든 고객님이세요, 두 분이. 아, 내가 뭐 이건 뭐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아까 그 얘기를 하실 저는 마음이 쿵 내려앉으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요. 만나서 두 마디만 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거는 서로가 그것을 하나도 안 불편해 할 때는 문제가 없죠. 근데 지금 두 분은 이 자리에 나오셔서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게.
7, 80대 부부 같아. 노부부 같아.
송이하고 저하고 지금 살고 있는 이 인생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지금 행복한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부부는 친구의 관계하고 동급으로 둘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친구를 만났을 때 나는 이게 편해요? 그런 면이 있죠. 그런데 이 관계의 어떤 비중이나 정도를 같은 비중에 올려놓을 수는 없다고 봐요. 비율을 들 때. 그리고 그 사이에 아들이 껴있잖아요. 이 소중한 아들이.
저는 이 시간을 정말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진심을 좀 강원래 씨나 김송 씨의 예, 아니 그 얘기가 그 그릇 안에 좀 잘 열어서 좀 담아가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선이한테 얘기하는 화법이 또 다르니까.
아이한테 조금 잘못 받아들여지면 어떻게 잘못 받아들여질 수 있냐면요. 엄마하고 아빠의 힘의 균형이 한쪽에 쏠려 있다고 느낄 수 있죠. 왜냐면 아빠는 굉장히 직설적으로 감정을 그냥 거침없이 표현을 하기 때문에 파워가 있는 부모한테 좀 많이 맞춰요, 애들이.
책 제목만 봐봐. 제목만 봐도 아주 막 끔찍하다.
아, 저 봐봐.
아주 뭐
아니, 얘가 모르는 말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
봐봐.
힘의 균형이 이 화법 때문에 아이한테 조금 잘못 전달될 수도 있다고 보는 거죠.
그 신경 쓰이는 게 선이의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 그 아이들의 말투하고 행동이 선이하고 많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굉장히 소심하고 겁이 많아요. 혼자서는 뭘 못해요. 무서워하고 그런 게 좀 많아요.
와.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래 김송 아들 강선입니다.
아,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11살이요.
너무 많이 컸다.
평소에 아빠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멋진 사람?
아, 멋진 사람.
랩을 많이 만들어줘요.
응?
편하게 얘기하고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되고 소리 지르고 싶으면 소리 질러도 되고 화내고 싶으면 화내도 돼. 여기 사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방송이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면 다 제가 다 빼줄게요.
응?
바로 울어? 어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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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로 갈까 그러면? 그럼 좀 더 편할까?
지금 감정 카드를 말하기가 좀 힘들어하니까 감정 카드를 줬습니다, 제작진이. 자, 선이가 자주 느끼는 감정은
이거요.
슬프다.
왜 그런지는 설명하긴 좀 어려울까?
네.
아이고, 우리 선이가 <laughs> 네. 편안하게 마음을 얘기해 보라니까 결국 울었네요. 네.
근데 내 자녀가 자주 느끼는 감정이 슬프다라는 카드를 딱 들었을 때 두 분의 지금 마음이 얼마나 더 슬플까.
네, 슬프다, 힘들다나 어렵다를 들 줄 알았는데 슬프다라는 단어가 너무 저한테는 조금 충격이었는데요. 속마음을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해요. 그럼 먼저 눈물부터 흘려요. 그건 저 어렸을 적 모습, 지금 모습이랑 똑같아요. 그때 끝나고 나와서 선아 너무 서럽게 꺼이꺼이 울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이 많이 어려웠어 그러더라고요. 질문이 어려웠어. 그래서 선아 엄마가 선이는 이제 다 커서 될 줄 알았는데 엄마가 미안해. 아직 자기 표현을 못해요. 표현하면은 눈물부터 흘려요.
그리고 일단은 저런 모습 볼 때마다 송이하고 저하고의 그 관계에 대해서 다른 부모님들 관계랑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빠 친구들 만났는데 같이 갈래? 그러면 싫어하고, 또 누구, 그러니까 사람 많은데 엄마랑 가는 건 좋아하는데 저랑 가는 걸 싫어하는 느낌을 보면 좀 약간 뭔가 그 강원래 아들로서의 그 사람들의 관심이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는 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좀 될 수 있으면 제가 그런 모습을 잘 보이려고 선이 등교할 때 친구들이 많은데 제가 좀 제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모습이 또 때론 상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런 부분에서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또 뭐 어쩔 수 없이 또 견뎌내야 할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불안하잖아요. 그럼 이 불안이라는 정서를 사람마다 표현하는 방식이 되게 달라요. 불안할 때 나 불안해요 이런 사람이 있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병원에 와요. 저 원장님, 저 왜 이렇게 불안하죠? 불안한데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불안이 높아지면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이걸 어떡하라고 뭐 이렇게. 그러면 상대가 봤을 때 화를 내고 있으니까 이 사람의 정서 상태가 불안이라는 걸 못 알아차려요. 때로는 당사자도 못 알아차려요. 난 그냥 화를 내고 있는데 본질을 따라 들어가 보면 불안이야. 어떤 사람은요, 불안하면요, 슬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슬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요.
불안하면 그냥 슬퍼지고 우울해져. 눈물이 나고. 선이가 그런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희 남편이 선이랑 둘이서 영화관에 갔어요. 근데 아빠가 휠체어에서 좌석에서 휠체어로 옮겨 탈 때 바닥에 떨어졌대요. 그 얘기를 선이는 저한테 한마디도 언급을 안 했어요. 선아, 아빠 휠체어에서 떨어졌었어. 많이 놀랬니? 그러니까 많이 무서웠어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얼마나 걱정했겠어요. 아빠 다쳤을까 봐.
걱정하고 걔는 두세 배로 와요. 그런 게.
일단은 그 자리에서 선이가 떨어졌어요.
아.
멀리 멀리 갔어요. 그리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저는 괜찮아 선이야 괜찮아.
아빠
여기 아저씨들 금방 올 거야. 그래서 거기 다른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그리고 나오면서 선이야 괜찮아 괜찮아 다 사진 찍자 이렇게 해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웃으려고 긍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마음에 담아둘 것 같아가지고 제 아내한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다른 아버지들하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아버지는 뭐 예를 들어서 장애가 아닌데 우리 아버지는 휠체어 타고 다니니까 또 많은 아이들이 관심을 가져요. 야, 니네 아버지는 뭐 왜 휠체어 탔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거리감? 뭐 제가 좀 약간 못된 마음이 있어서 그럴지 몰라도 우리 선이랑 다툴 때 누군가는 한 번쯤 그런 얘기할 것 같아요. 야, 니네 아버지 뭐 속된 말로 뭐 병신이잖아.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런데 그냥 선이는 극장에서 이렇게 아빠가 탁 떨어졌을 때 너무 놀라잖아요. 아빠가 싫어서가 아니라 창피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상황에서 너무 당황을 해서 불안이 확 올라가면 인간은 그냥 본능적으로 불안하다는 거는 안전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방어 기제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상황에서 아직은 힘이 약하니까 아빠를 들어올릴 수 없으니까 너무 당황해서 안전하지 않은 상황에서 뚝 떨어진 거라고 보거든요. 절대 아빠가 창피해서가 아니에요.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하다. 팔꿈치로도 해줘. 어우 시원하다.
선이는 아빠가 휠체어를 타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불편한 건 아마 없을 거예요.
아, 없어요. 네.
네. 오히려 아빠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존경할 거예요.
네, 존경해요.
네. 우리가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 조건을 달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자녀를 존중하고 사랑해 주라고 그러거든요. 너라는 한 사람이 나의 자녀가 돼서 그냥 있는 그대로 너를 사랑한다. 사랑하지만 또 잘못할 때는 이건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이렇게 가르치라고 하죠.
네.
얘도 똑같을 거예요. 아빠가 그냥 강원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아빠가 휠체어를 타고 있는 우리 아빠 사랑하고 존경한다고 아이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저는 그 부분에서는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